우리 마을 내 오래도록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 10여 년의 시간이 흘렀다고 포기하고 눈 감아야 할까요? 화정3동 주민자치회가 그 답을 제시합니다. 단기적인 마을 사업 연계 부족, 주민과 마을 활동가들의 제한적인 활동 영역, 예산 부족 등 주민자치위원으로서의 한계를 느낀 화정3동 마을 주민들. 화정3동 마을 주민들은 화정3동 커뮤니티 센터 개소, 안전통학로 조성, 여성아동 안심골목길 조성 등 오랜 기간 마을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끈 노하우를 지닌 기존 위원들과 마을의 숙원 사업에 대한 의지와 열정이 넘치는 구성원들을 신규 위원으로 합류시켜 직접적인 주민 참여 활동 기회를 보장하고 효율적인 마을 변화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민자치회로의 전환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주민자치회 출범과 함께 마을 활동 사업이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도시의 환경을 바꿔 범죄 발생을 줄이고 예방하기 위해 담장 벽화 그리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화정초등학교 주변으로 안전한 통학로를 조성할 수 있었습니다. 주민이 세우는 화정3동 행복계획, 지역 자생단체, 학생부터 장년층까지 100여 명의 주민과 함께 주민총회를 진행했습니다. 새롭게 탈바꿈한 화정3동 주민 커뮤니티 센터의 공간을 활용하여 마을 공동체의 공간을 마련해 주어 화정3동 마을 활동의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행복. 공유 주방에서는 돌봄 이웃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행복 나눔 밥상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꽃과 정이 넘치는 활기찬 화정3동. 살기 좋고 활기찬 우리 마을을 만들기 위해 국화꽃길 조성, 옥상 남새밭 가꾸기, 화삼골 싹쓸이 투명 페트병 분리수거함 운영도 추진했습니다. 우리 마을은 우리가 함께 가꾼다. 화정3동의 모든 주민이 함께하는 주민자치회가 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었습니다.
의제를 제안받는 4월부터 총회를 개최하는 8월까지 안건 상정과 총회에 대한 현수막을 제작 설치하여 마을 문제에 대한 주민의 관심이 지속되도록 했습니다. 의제에 대한 관심도를 올리기 위해 학생부터 20대 청년, 중년층, 노년층까지 세대별로 다양한 발표자를 섭외하고 주민자치위원이 직접 대본을 작성했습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 및 비대면이 익숙한 MZ세대를 위해 기존 온라인 폼이 아닌 네이버 플랫폼을 활용하여 주민투표의 접근성을 확대했습니다. 의제 제안부터 발표, 선정까지 다양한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여 마을에 대한 주민의 관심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화정3동 주민자치회의 놀라운 성과입니다. 주민 갈등 중 최고의 갈등 사항으로 무려 10년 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주정차 문제, 화정3동 주민들과 주민자치회가 함께 해결 중입니다. 주민 스스로 해묵은 마을 문제를 해결코자 주차난 문제를 마을 의제로 선정하여 주민 토론회와 주민 간담회, 현장 간담회를 통해 의견을 전달하였고, 올해 9월 기존 2개소 38면에서 3개소 107면으로 주차면을 확대하였습니다. 주차 문제가 심각한 광주여고 쪽에는 기존 계획상 주차면이 전혀 없었으나 공원 조성 계획을 변경하여 해당 위치에 주차면을 신규로 추가하는 것으로 오랜 기간 동안 갈등을 빚어왔던 주민의 주차 문제와 공원 이용객들을 위한 적정 주차 공간 조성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큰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 외에도 화정3동 주민자치회는 다양한 주민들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마을 내 자생단체와 주도적으로 소통하고 화합하여 2022년 발굴된 6개의 마을 의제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주민과 주민자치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화정3동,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화정3동 주민자치회가 되겠습니다.